마지막으로 matthew minsuk님 소개해 줄 수 있나요?
저는 그냥 솔직히 유튜브에 관심 없이 포켓몬만 혼자서 쭉 해오다가 이제 유튜브도 한번 해봤는데 소드실드에서 재밌어서 스바에 본격적으로 하게 된 matthew minsuk이라고 합니다. 합방 시작 직전인데요. 사실 합방 직전에 메시지를 하나 받았습니다. 제가 쓸 파티가 약간 폭탄 같은 그런 파티라는데 설마 아예 막 쓰기가 불가능한 걸 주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?
잠시 후.
아, 마지막 파티는 그 안 오신 성화님
성화님 얘기 들었는데.
와.
와.
제가 뭐라고
조금
홍진호를 matthew minsuk님께서 받으셨습니다.
근데 이거 진짜 어떻게 써요?
아하.
와, 뭐야, 왜 이렇게 세?
오, 이.
오, 이건 사고인데?
야부엉이 에이스였구나.
없어. 야부엉이 진짜 생각 외 복병이에요. 되게 쌤.
아, 너무 힘들었어요. 마지막 한마디, 한마디가 정말 인간은 무서워요. 익숙해진다는 게 이 파티랑도 정이 들었어요.
어, 랭크에서 써주시나요?
그럼 이제 이걸로
일단은 유튜브에 써보려고요.
오.
아, 물론 물론 이 기술 배치 아니고 참고만 해서 저만의 스타일로 다시 바꿔서. <laughs>
그러면 참고만 해서 기술 한 개로만 바꾸는 거 어떻습니까?
그건 제 유튜브를 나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.